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오늘은 에너지 관계에 대해서 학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에너지라는 것은 무엇을 에너지라고 할까요? 자, 에너지의 정의라는 것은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에너지에서 대표적인 운동에너지하고 위치에너지. 자, 이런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를 합한 것을 우리는 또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데, 이 역학적 에너지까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에너지는 말 그대로 운동할 때 필요한 에너지. 자, 운동이라는 소리가 바로 이제 일을 갖다 했다는 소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씩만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자, 에너지라는 것은, 자, 에너지니까 kinetics 에너지. 자, 이렇게 K라고 쓰고요. 에너지의 종류는 너무 많아서 우리가 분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엠브이 제곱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M이 의미하는 거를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M이라는 것은 질량을 얘기를 합니다. 질량. 자, 그러면 질량 중에서 항상 기준을 확인해야 되는데, 이 기준이 바로 이제 킬로그램이야, 킬로그램. 자, 그 다음에 이제 V는 바로 이제, 아, 속력. 속력을 하는데 바로 이제 미터 per sec. 그 다음에 에너지. 에너지는 보통, 아, 이 에너지죠. 에너지는 단위가 줄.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 확인해야 될 거. 자, 운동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질량에 비례한다. 그 다음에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자, 그래서 형태를 보게 되면 이게 굉장히 쉬워요. 자, 그래프, 자, 세 가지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자, 에너지인데, 에너지, 에너지. 자, 첫 번째 질량과의 관계. 자, 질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 아, 증가되죠. 그래서 비례 관계. 됐습니까? 그 다음에 속도 관계인데, 지금 속도 제곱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요렇게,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V 제곱이라고 얘기하면, V 제곱이라고 얘기하면 얘네들은 요거 전체를 얘기하는 거니까 바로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이해됐나요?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자, 질량, 그 다음에 속도의 관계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에너지를 봅시다. 위치에너지.
자, 위치에너지. 자, 위치에너지도 말 그대로 보면요, 어떤 위치에 작용하는 에너지를 위치에너지라고 얘기합니다. 자, 위치에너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바로 이제 이 위치를 설정함에 있어서 기준값이야, 기준값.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지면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어느 정도 높이가 이렇게 있어. 자, 어떤 물체가 여기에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있습니다. 자, A, B. 자, 언뜻 봐서, 언뜻 봐서 A는 높이 있으니까, 아, A는 위치 에너지가 있고요. B는 위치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자, A도 마찬가지로 요게 기준면이면 얘는 바로 위치 에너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 나타내는 식을 보면요. 자, 포텐셜 에너지 P라고 씁니다. 자, 구 점 팔 곱하기 H값. 보통 구 점 팔은요, 중력가속도 G라고 얘기도 하죠. 그래서 어, 엠지에이치라고 표현도 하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의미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M이 의미하는 것은 질량, 그 다음에 H가 의미하는 것은 높이. 자, 기준을 갖다가 보면요, 질량은 킬로그램이 기준이 되겠고요. 자, 높이는 미터가 기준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거는 기호고요. 얘는 단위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확인해 보게 되면, 자, 질량과 위치 에너지는 무슨 관계다? 어, 비례 관계다. 비례 관계. 그 다음에 높이와 위치 에너지는 무슨 관계다? 어, 비례 관계. 자, 얘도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요. 어, 그래프 한번 이쁘게 좀 그릴까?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면, 자, 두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이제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그 다음에 하나는 질량, H. 자, 무슨 관계? 비례 관계. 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계속 증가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증가된다. 자, 요게 바로 이제 위치 에너지의 가장 기본적인 식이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한 가장 기본적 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한 에너지를 뭐라고 한다? 역학적 에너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
자, 먼저 역학적 에너지를 한번 보게 되면, 역학적 에너지는 이런 운동 에너지하고 이런 위치 에너지의 합이 바로 이제 역학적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것은 뭐냐면 얘네들은 항상 어떻게 된다? 값은 일정하다, 일정하다, 보존된다. 이게 바로 이제 역학적 에너지의 핵심인데요. 자, 식은 쉬운데 굉장히 좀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잘 해볼 텐데, 선생님이 자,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어요. 자, 빗면에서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자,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기준면이라고 봤으면, 자, 얘를 갖다 기준면이라고 봅시다. 자, 얘는 어떤 기준면 위에 높이 있으니까 무슨 에너지만 갖고 있는 거야? 자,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죠? 맞습니까? 위치 에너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맨 처음에 정지돼 있었는데 쭉 내려옵니다. 자, 내려오니까, 자, 중간 한번 봅시다. 내려오니까, 자, 위치가 그만큼 어떻게 돼? 높이가 그만큼 줄어들지. 그러면서 얘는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다 갖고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자, 위치 에너지가 줄어들었잖아. 그만큼 뭐로 바뀐 거야? 아, 운동 에너지로 바뀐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딱 오게 되면 여기는 뭐밖에 없어? 운동 에너지밖에 없죠. 그래서 얘네들 값은 항상 다 어떻게 된다? 결과적으로 같다는 소리죠. 자, 또 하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가 이런 추에 이렇게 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네들을 슉 올려. 자, 슉 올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슉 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출발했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길 기준면으로 봐가지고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위치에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에너지만 갖고 있습니까? 위치 에너지만 있죠. 자, 가는 중간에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모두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무슨 에너지만 있어? 운동 에너지만 갖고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슉 올라가면 얘네들은 또 어떻게 돼? 위치 에너지랑 또 운동 에너지를 갖다가 가지면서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계속 얘네들이 어떻게 된다? 전환하면서 바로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계속 바뀐다. 자, 그렇지만 얘네들의 합은 항상 어떻게 된다? 같다. 이게 바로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고요. 자, 얘네들을 그래프를 통해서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프 통해서 표현하는 방법 또 한번 봅시다. 자, 하나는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이 케이래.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 에너지 값이, 이 에너지 값이 계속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간다고 하면 운동 에너지 값은 계속 줄어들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피. 자, 이쪽으로 갈수록 위치 에너지는 계속 증가돼. 자, 그러면 우리가 포인트를 갖다가 봐야 될 게, 여기 이제 일직선 요게 상태가 돼. 이게 바로 이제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프가 이제 의미하는 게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자, 어떤 지점에서 위치 에너지는 요만큼이죠. 자, 운동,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는 이만큼이지. 얘네들 더 두 개 더하면 여기 값을 나타낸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는 뭐 위치 에너지밖에 없으니까 운동 에너지는 거의 제로지. 그래도 더해도 항상 일정한 값. 어느 지점 가서 보게 되면 요거, 어, 요거 더하면 요거 값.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도 이렇게 자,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역학적 에너지를 갖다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좀 더 이제 좀 심화돼서 여기 또 한번 봅시다. 여러 가지 운동을 갖다가 좀 정리를 하려고요, 선생님이. 자, 니네 앵그리버드 같은 거 해봤니? 앵그리버드? 총 쏴가지고 샥 맞추는 거죠. 폭탄 쏘는 거. 자, 대포가 이렇게 쭉 쏩니다. 자, 포물선 운동. 자, 여기서도 보면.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관계성을 갖다 볼 수가 있는데, 자, 맨 처음에 정지되어 있습니다. 정지. 자, 정지되어 있으면 V가 제로니까, 자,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에서 V가 제로니까 얘는 영이죠. 맞습니까? 자, 어떤 에너지를 줘가지고 이쪽으로 슉 올라가는 거야. 자, 올라갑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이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해야 돼. 자, 식 두 개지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써볼까요? 얘는 구 점 팔 곱하기 엠에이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자, 질량. 질량은 변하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역학적 에너지 구할 때는 이 질량은 둘 다 동일하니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속도라든지 높이와의 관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죠. 그러니까 높이가 있으니까 얘는 위치에너지 갖고 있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정지되어 있다가 속도를 가져야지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로 이제 운동에너지도 갖고 있습니다. 자, 최고점에 도달했어. 잠깐 멈추게 되겠죠. 그러니까 속도가 여기서도 어떻게 돼? 자, V가 두 개인, 제로인 경우는 두 가지 경우입니다. 첫 번째로는 정지되어 있을 때, 그 다음에 방향이 전환될 때. 자, 방향이 전환되잖아. 그러니까 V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위치에너지만 갖고 있는 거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위치에너지랑 운동에너지랑 다 갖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춰서 문제를 갖다가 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정리해야 될 거, 역학적 에너지를 갖다 물어본다. 그러면 질량은 고려하지 말아도, 말아도 됩니다. 어, 높이랑 속도만 생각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 푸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어떻게 됩니까? 어려운 부분을 갖다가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얘네들 관계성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고 그래야지, 어, 물리가 좋은 게 뭐야? 별로 식이 없어. 그렇지만 어려워. 왜? 상황을 갖다가 설정을 못하니까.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이런 상황을 갖다가 보는 그런 눈을 갖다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방송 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